30대처럼 보이는 동안이요. 모셔 보겠습니다. 아유, 보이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편하게 꽂았나 지금. 결정을 내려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자, 대범한 TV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 후배 중에 무려 8년 동안 연애를 못 하고 있는 연애 고자 한명 있어요. 그 친구한테 제가 네가 여자친구 생길 때까지 소개팅을 해 주겠다. 어, 형은 오랜만이다. 아, 네, 선배 님, 안녕하세요. 야, 너그 저기 솔로로 지낸 지가 얼마나 됐지? 저... 더... 좀 되게 오래됐습니다 거의 한 8년 넘지 않았냐? 응. 아주 네 오래됐죠 말해줘 내 유튜브 콘텐츠로 네가 여자친구 생길 때까지 내가 소개팅 시켜주는 거오 해보려고 그러거든 네네네 할 생각 있어? 아 저는 감사합니다 이것은 낚시고요 뭐냐면 나이 속이기 몰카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소개팅을 시켜줄 분이 나이가 46인데 얼굴이 30대 초반이야 여러분들도 보시면 정말 놀라실 거예요 46세 30대처럼 보이는 동안요 모셔보겠습니다 나오세요 아 우리 이지연 누님이신데 이야 네아 보시면 약간 하수빈 강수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네 얼굴도 굉장히 작으시고 네 머리도 이렇게 단발로 아주 그 어려 보이게 이렇게 음. 입고 오셨어요. 음. 지금 어, 저희를 진짜. 축하하려고 그런지 <laughs> 전등봉에 네. 얼굴이 일단 주먹으로. <laughs> 아. 일단 제가 봤을 때는 한34 정도까지 는 속일 수 있지 않을까. 보통 몇 살로 보나요, 사람들이? 어, 네. 30대 중반. 좀... 30대 중반. 자, 그리고 오늘 소개팅을 받을 친구가 무려 8년 동안 솔로고, 네, 네. 네. 그리고 37입니다. 오실 자신 있나요? 아, 어, 최대한 노력해볼게요. 최대한 노력해서 네. 지금부터 나이 소 기금을 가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카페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이 친구도 이제 곧 도착을 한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부터 저희가 연기를 해야 돼요. 오빠. 지금부터? 네! 내 동생이야, 오빠. 이제. 그렇죠. 지연아 오빠? 너 손은 내지야, 이제. 어? 어? 오빠. 나 이제 반말 한다. 어? 네. 이따가 오는 친구도 오빠야. 아, 어, 네. 알았지? 자, 이 친구가 이제 곧 도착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 친구를 데리러 갈 거고, 그리고 사전에 사실 그 미리 우리 지연이의 사진을 미리 보내줬더니 이 친구의 반응이 지금 이미 폭발적이어서. 내가 사진 어? 보냈어, 지금. 아, 그래요? 어, 나이가 32인가? 그한 그래, 봐봐. 지금 카톡으로 봐봐. 끝치 말아 네, 잠시만요. 어때? 장난이 아닌데요. 내가 봤을 때는 이미 다쿠쇼온 거야. 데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목소리> 공개가 느껴지냐? <목소리> 야, 너 어디야? 여기. 어, 잠시만요. 어? 아유, 보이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특장 아, 이게 뭐야 지금 이거? 아, 편하게 끌어라 야, <laughs> 진짜. 너무 편하게 입고 왔다는 거 지금. 좀 편하게 입고. 너이왜 8년 동안 솔로인지 네가 한번 거울을 봐봐 지금. 맞음. 아줌마. 주저 소개팅 남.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미안해 편하게 입고라고 오 했더니 얘가 미친놈이 지금. 들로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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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들와 뭐, 여기 앉고. 아 저, 저 여기. 어, 여기 앉고. 자 이제 우리 규항이가 여친 생길 때까지 어, 소개팅 컨텐츠 첫 번째입니다. 예, 이첫 <laughs> 번째 소개팅이 <laughs> 네. 마지막 소개팅이 되길 바라고 있나 지금? 아 <laughs> 어, 뭐, 그쵸. 어떻게 <laughs> 아, 마음에 들어? 아 굉장히 미인이잖요 어, 내가 사진도 <laughs> 미리 보내줬잖아. 네이 친구가 여친 생길 때까지 지금. 야 오늘 <laughs> 소개팅이 잘안 되려나 보다. 이게 <laughs> 천둥 <오늘의 웃음> <전등> 번개가. <웃음> 야 이게 <laughs> <야, 웃음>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너는 뭐? 하면 보호 뭐안 되냐 이게? 왜 이렇게 어안 되냐? 어어 너무 맑은데 왜 이렇게 천둥이이 <laughs> 8년 동안의 솔로 생활 오늘 청산하길 나도 진심으로 아 바라면서, 근데 서른넷, 너가 몇 살이지? 저는 서른여섯입니다. 서른여섯. 오, 네 딱두살타이면은딱 좋네. 자, 제가 개입하는 건 여기까지고, 이제 두 분이 좀 대화 나눌 수 있는 시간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예 분위기 봐서 내가 어 둘이 정말 대화 잘하고 있다 그러면은, 야, 이게 지금 전동 번계가 이제 빠지겠습니다. 스페이팅을 제가 여러이들그건는데이안봤어요 그냥 놀래게 요 오래, 기다리셨나요? 아니, 오래는 아니요 아, 그래 저는... 아, 그, 무슨 일 하세요? 저는 모델. 오래된... 아, 모델? 무슨, 어떤 모델 이신거요 하이. 어디, 어디 세요 9,000. 9 0 <laughs> 저는 광명, 광명 아니에요. 그, 시 네. 그래. 저는 음식은 이제... 뭐, 아, 저는... 저... 아? <목소리> <목소리> 아네아 네. 아, 그럼 집에서 구천에서보인거죠네안 도우셨어요? 아 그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아기현이는좀 아, 네. 빨리 내가 왔으면 하는데 <laughs> <좀 웃음> 자 이제 뭐 냉정한 마음의 결정의 순간입니다. 어 우리 경규왕 네. 분에게는 안 물어봐도 그지? 아네 지금 뭐 거의 뭐 이미 결혼까지 갔잖아 상상 속에서는 네, 두명났다아 이미 애기까지야 네. <laughs> <laughs> 아들 둘로 아들 둘어저 네. 출산 시들 지연이의 마음을 좀 네. 물어봐야 됩니다. 아 네. 예 네. 그래서 눈을 일단 감으시고아 가. 감... 아니 아니 아 엎드려 내밀어서아 아, 감... 우리 음... 지연이가 마음에 들면 전화번호가 적힌 명함을 여기다 얹어주고 어 아. 아니 교황이가 별로다 그러면 빨리 꺼지라고 택시비 정도는 줘야 될거 아니야 아. 결정을 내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돈은 아닌 거 같아요 규황아 지금 꿈과 아, 아, 네. 느낌이 오 지금 보낸다 보낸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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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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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손에 지금 지금 명함 어, 너 플러스인데 이거 어 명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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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너 플러스인데 오 이거 차비를 요즘 명함 주신 거 같기도 하고 어떻게 아, 아 교통카드일 수 있다 아 한번 볼까요? 아 교통카드일 수 있어 아도 되나요? 어 한번 봐봐 없다. 어. 아니 그쪽은 아닌데요? 어? 아니 지금.. 오.. 잠깐만 이게.. 예. <laughs> 자세히 한번 봐주세요. 근데 제가 여기 시력이 안 좋아가지고 <laughs> 신분증에 갈 때가 됐긴 했거든요? 자, 우리.. <laughs> 비슷하긴 한데.. 잠깐만.. <laughs> 이게 앞자리가 저거.. <저가> 이게.. <laughs> 예. 그러면은.. <laughs> 저 혹시 낚시예요? 그러면은.. <웃음> 죄송합니다. 마흔 c m 아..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지금 뭐.. 저희가 효과는 은것도 아닌데 막전동영향이 요즘 치고 있는데. 야, 근데 너 진짜 진심으로 어떻게 마음에 들어서? 아니, 이제 뭐. 어. <laughs> 낚시를, 바다에서 보러 보면서 낚시하는 거를 생각했거든요. 어. 그리고 또 회를 같이 먹고. 어. 요런 딸이 계시고. <laughs> 저보다. 10살. 예, 10살 만아 앞에 숫자가 바뀌네요. <laughs> 재밌네요, 인생 2차. 잘. 잘. 잘나 <웃음> <웃음> 34시라고, 보셔고, 34시라고. 아, 딱 그렇게 보였어? 네. 야, 우리 완전히 아, 나이속이기 성공! 아, 처음 만났습니다. <laughs> <laughs> 여러분들, 나이소기기 뭘까? 출연하고 싶은 우리 동한 여러분들, 네, 댓글 좀 달아주시고 출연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남녀 상관 없으니까요. 동한이 형들 <laughs> 지원 많이 많이 해주시고, 네, 어쨌든 네. 오늘 또 이렇게 동화도로 출연해 주신 우리 이지연님, 이지연 누님, 네, 아 오늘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오늘 또차이 우리 네. 경규 왕님도 감사드립니다. 네, 대성공. <laughs> 예, 네. <laughs>